안녕하세요. 책 읽어주는 꿈서입니다. 오늘 읽을 책은 신라의 첫 임금 박혁거세이고요. 잘 들어주세요. 신라의 첫 임금 박혁거세. 그림 함현주, 글 현무와 주작. 옛날 옛적 진안 땅에 여섯 고을이 있었어요. 고을마다 촌장이 있었는데 서로서로 사이가 좋았대요. 식구처럼 형제처럼 지내며 무슨 일이든 두루두루 의논했대요. 어느 해 3월 초하룻날 여섯 촌장은 각각 아들을 데리고 알천의 언덕으로 모였어요. 봄바람 살랑이고 꽃들은 올망졸망한 아름다운 봄날인데 여섯 촌장의 얼굴은 어두웠어요. 근심과 걱정을 한 보따리씩 싸가지고 온 듯했어요. 허허, 백성들이 요즘 통 나를 따르지 않아요. 우리 고을도 그래요. 백성들이 점점 제멋대로 행동하니 걱정입니다. 여섯 촌장은 근심과 걱정을 풀어놓기 시작했어요. 백성들을 바로 이끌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 여섯 촌장은 백성들을 이끌 좋은 방법을 찾으려고 모인 거였어요. 우리에겐 임금이 필요해요. 맞소! 임금이 없으니 백성들이 마음대로 행동하는 것이오. 여섯 촌장은 모두 임금이 필요하다고 느끼고 있었어요. 여섯 고을을 하나로 합쳐 나라를 세워야 한다고 생각했지요. 그럼 덕이 있는 분을 찾아 임금으로 모시고 한 나라를 세웁시다. 좋소. 먼저 도읍을 정합시다. 여섯 촌장과 아들들은 높은 곳으로 올라갔어요. 어디가 도읍으로 좋을까요? 여섯 촌장과 아들들은 높은 곳에서 진안 땅을 여기저기 살펴보았어요. 그런데 남쪽 양산 아래에 번갯불 같은 빛이 서려 있었죠. 아니, 저게 뭘까요? 모두 그 빛을 바라보았어요. 여섯 촌장은 신비한 기운을 느꼈어요. 저긴 양산 나정이라는 우물가요. 자세히 보니 밝은 빛 앞에 흰말 한 마리가 있었어요. 흰말은 무릎을 꿇고 절을 하고 있었지요. 어서 저쪽으로 가봅시다. 여섯 촌장과 아들들은 나정으로 달려갔어요. 모두들 가슴이 두근두근 뛰었어요. 가까이 갈수록 말은 빛은 더욱 강렬해졌어요. 이힝! 여섯 촌장과 아들들이 다가가자 흰말이 길게 울었어요. 그리고 몸을 일으키더니 하늘로 올라가 버렸어요.
저것 좀 보시오! 흰말이 앉았던 자리 앞에 커다란 알이 놓여 있었어요. 자줏빛 알에서 눈부신 빛이 흘러나왔지요. 여섯 촌장과 아들들은 흰말처럼 알 앞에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절을 올렸어요. 이 알은 분명 하늘이 우리에게 내려준 것이오. 모두 알 속에 무엇이 있을지 궁금했어요. 알을 깨봅시다. 여섯 촌장은 조심조심 정성스럽게 알을 깨보았어요. 오, 이럴 수가! 금이 간 틈으로 안을 들여다본 한 촌장이 놀라서 외쳤어요. 나머지 촌장들도 앞다투어 안을 들여다보았지요. 세상에! 알 속에는 남자아이가 들어있었어요. 남자아이의 눈빛은 초롱초롱 빛나고 입가의 웃음은 부드러웠어요. 하늘 신의 아들인가 보오. 하늘이 우리에게 임금을 보낸 게지요. 여섯 촌장은 기뻐서 얼굴이 환해졌어요. 감사합니다. 여섯 촌장은 하늘에 감사드렸어요. 어서 씻기러 갑시다. 여섯 촌장은 남자아이를 받들어 안고 동쪽 샘으로 갔어요. 목욕을 시키자 남자아이의 몸에서 빛이 뿜어져 나왔어요. 세상을 환하게 비추는 맑은 빛이었지요. 새들이 몰려와 노래하고 짐승들이 몰려와 춤을 추었어요. 하늘과 땅이 흔들리고 해와 달이 더욱더 밝아졌어요. 온 세상이 환하게 빛났지요. 여섯 촌장은 남자에게 혁거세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혁거세는 밝게 세상을 다스린다라는 뜻이에요. 그리고 둥근 박과 같이 생긴 알에서 태어났다고 해서 성을 박으로 정했어요. 여섯 촌장은 혁거세에게 절을 하며 외쳤어요. 우리의 거스란이 되실 분이요. 거스란은 큰 왕, 큰 임금을 뜻하는 말이에요. 여섯 촌장과 아들들 그리고 진안의 백성들은 한마음으로 혁거세를 임금이 될 사람으로 받들였어요. 혁거세가 알에서 태어난 바로 그날 사랑리 알영정이라는 우물가에서 계룡이 나타났어요. 계룡은 닭처럼 생긴 용이지요. 계룡은 꿈틀꿈틀 몸속에서 무언가를 꺼내놓으려 했어요. 그렇게 인간힘을 쓰던 계룡은 왼쪽 옆구리로 아이를 낳았어요. 여자아이였지요. 여자아이는 아주 아름다웠어요. 그런데 흠이 한 가지 있었어요. 입술이 닭부리처럼 생긴 거였죠. 고을 사람들은 여자아이를 북쪽 개울로 데려갔어요. 그리고 목욕을 시켰더니 신기하게도 닭부리가 뚝 떨어져 나갔어요. 여자아이의 모습은 하늘의 선녀처럼 곱고 고왔어요. 고을 사람들은 그때부터 그 개울을 발천이라고 불렀어요. 발천은 무언가가 떨어져 나간 개울이라는 뜻이죠.
여섯 촌장도 계룡이 낳은 여자아이 소식을 들었어요. 하늘이 보낸 혁거세의 신부감이 분명하오. 여섯 촌장은 사량리로 가서 여자아이를 데려왔어요. 그리고 여자아이에게 알영이라는 이름을 붙였어요. 태어난 우물의 이름을 딴 것이었죠. 여섯 촌장은 남산 서쪽 기슭에 궁궐을 지었어요. 그리고 혁거세와 알영을 그곳에서 키웠지요. 정성을 다해 돌보고 받들면서요. 혁거세와 알영이 태어난 지 13년이 지났어요. 13살이 된 혁거세와 알영은 믿음직스럽고 지혜로웠죠. 드디어 임금이 되실 때입니다. 여섯 촌장은 혁거세를 임금 자리에 앉혔어요. 혁거세는 곧 알영을 왕비로 맞았지요. 여섯 촌장은 가슴이 벅차올라 눈물을 흘렸어요. 비로소 우리가 나라를 세웠소! 왕이 된 혁거세는 나라 이름을 서라벌이라고 지었어요. 서라벌은 뒷날 신라로 이름이 바뀌지요. 혁거세는 왕이 된 지 61년 만에 숨을 거두었어요. 그런데 숨진 혁거세의 몸이 하늘로 떠오르더니 7일 뒤에야 다시 땅으로 떨어져 흩어졌대요. 그러자 알영도 숨을 거두었어요. 신하들은 혁거세와 알영을 한 무덤에 함께 묻으려고 했어요. 하지만 커다란 뱀이 나타나 방해하는 바람에 뜻을 이룰 수가 없었죠. 그래서 하는 수 없이 혁거세의 몸이 흩어진 대로 5개의 무덤을 써서 장례를 치렀어요. 사람들은 그 무덤을 오릉이라고 했어요. 오릉은 5개의 무덤이라는 뜻이에요. 지금까지 신라의 첫 임금 박혁거세였습니다. 재밌게 들으셨나요? 그러면 다음에 또 놀러주세요. 안녕!